유명인 부부들 중에는 많은 이들이 우러러보는 롤모델 부부가 있는가 하면 매번 논란의 중심에 서서 부정적인 이미지를 쌓는 부부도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배용준, 박수진 부부인데요. 두 사람은 결혼 전과 후 모두 구설수가 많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더 이상 방송에 나오기 힘들 만큼 이미지를 크게 추락시킨 사건이 터지죠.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배용준은 1세대 한류스타로 꼽히는 인물입니다. 지금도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원조 한류스타라고 하면 배용준을 많이 꼽을 정도인데요. 2018년에는 SM엔터테인먼트에 자신이 경영권을 갖고 있던 연예기획사 키이스트의 경영권을 넘기는 대신 SM엔터테인먼트 주식을 확보해 주요 주주로 올라섭니다. 배용준이 키이스트를 인수할 때 들인 돈이 90억 정도였는데 SM엔터테인먼트에 인수될 당시 500억에 매각되며 경영권이 변경되죠. 이에 배용준은 현금 150억 원 및 SM엔터테인먼트 350억 원 상당의 신주를 받게 되며 SM엔터테인먼트의 3대 주주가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배용준이 과거 돈과 관련하여 소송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하게는 김가연 아버지가 배용준을 고소했고 김가연은 배용준의 소속 연예인으로 이에 휘말린 것이었죠. 당시 기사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탤런트 김가연의 아버지가 빌려준 돈을 갚지 않는다며 인기 탤런트 배용준을 상대로 낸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 선고 공판에서 피고는 원고에게 4억 1,050만 원을 지급하라고 원고 승소 판결했다. 김 씨는 수차례 배 씨에게 2년 내 반환하는 조건으로 빌려줬으나 배 씨가 빌린 돈이 아니라 김 씨가 엔터테인먼트사의 설립 및 운영자금 명목으로 투자한 것이라며 돈을 갚지 않자 소송을 냈다. 첫 재판은 배용준의 패소로 끝납니다. 1998년 당시 배용준이 겨울연가로 한류스타가 되기 전이었기에 지금과는 위상이 많이 달랐죠. 그리고 이 재판은 양쪽이 조금씩 양보하는 선에서 끝납니다. 배용준은 결혼 전 몇 번의 열애설이 났었습니다. 2003년 27세의 일반인 여성과 진지한 교제를 하고 있는 것이 일본 매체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해당 여성은 이사강이라는 인물로 유명 뮤직비디오 감독입니다. 이사강은 배용준과는 열애 1년 만에 결별했습니다. 배용준과 박수진의 결혼 소식이 전해졌을 당시 이사강이 배용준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배용준은 LS그룹 구자균 부회장의 차녀 구소희와 열애설이 납니다. 구소희는 1986년생으로 배용준보다 14세 연하로 두 사람 역시 약 1년간 연애 후 결별했습니다. 구소희는 LS산전 주식 약 13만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100억을 훌쩍 뛰어넘는다고 전해졌죠. 그런가 하면 배용준의 여자 이야기와 관련해 언급했던 인물도 있었는데요. 과거 키이스트 소속이었던 가수 겸 배우 김현중은 방송에서 배용준과의 친분을 과시했었습니다. 한 방송에서 MC들이 배용준 씨와 통화를 하면 2분 정도는 1, 2를 하고 그 후에는 어떤 여자가 섹시한지 그런 얘기를 한다더라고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그는 맞아요.
용준이 형도 남자니까요 라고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당시 MC 김희선이 배용준 씨 결혼 안 하셨죠? 라고 묻자 그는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배용준을 대놓고 비판했던 인물도 있습니다. 원로 배우 이순재인데요. 이순재는 한 인터뷰에서 배용준을 언급하며 겨울연가 하나로 끝난 사람 아닌가요? 태왕사신기에 출연했지만 전혀 안 맞는 사람이에요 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송중기는 태양의 후예 하나로 떴잖아요. 옛날엔 뜨긴 뜨지만 빌딩을 살 정도는 아니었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순재는 물론 이병헌처럼 내실을 다져서 연기를 꾸준히 잘하는 배우도 있어요 라고 비교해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업계 인물들에게도 딱히 좋은 평을 받지 못했던 배용준은 자신이 대주주로 있던 키이스트에 들어온 박수진과 인연을 맺게 됩니다. 키이스트의 최대 주주이자 소속사 대표였던 배용준은 소속 배우들과 허물없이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안겼는데요. 더군다나 대중들이 보기엔 그들은 전혀 공통분모나 연결고리가 없었기 때문이죠. 박수진은 그룹 슈가 출신의 배우 겸 방송인입니다. 슈가 탈퇴 후 연기자로 전향하였지만 발연기 논란으로 주목받지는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결혼 전 몇 번의 열애설이 났었는데요. 박수진은 축구선수 백지훈과 2010년 11월 공개 연애를 선언했습니다. 특히 이들 커플은 결혼에 골인한 축구선수 정조국과 배우 김성은 커플을 이어주는 메신저 노릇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2013년 박수진은 백지훈과 결별설도 인정하기도 전에 8살 연하인 가수 로이킴과 열애설에 휩싸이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에 박수진 측은 백지훈과 만남을 이어오다 헤어졌으며 로이킴을 만날 때는 백지훈과 헤어진 상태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로이킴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호감을 갖고 몇 차례 만났지만 현재는 만나고 있지 않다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후 한 방송에서 박수진은 가수 리지와 공개 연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박수진은 리지에게 공개 연애할 생각이 있어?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리지는 괜히 이야기했다가 기자 붙으면 어떡해요 라고 했고, 이를 들은 박수진은 걸리지 말고 많이 만나봐라고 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리지가 과거에 몇 명 만나봤어요? 라고 묻자 박수진이 내 과거를 왜 물어봐? 라고 당황해하기도 했는데요. 걸리지 말라는 자신의 조언대로 박수진은 배용준과 깜짝 결혼 발표를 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국내는 물론 일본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당시 둘 사이 나이가 13살 차이로 화제를 모았죠. 두 사람은 결혼식부터 화제를 모았습니다.
피로연 영상이 유포되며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요. 영상 속에서 배용준과 박수진이 함께 춤을 추다가 배용준이 신부 박수진의 신체 부위를 만지는 등 다소 진한 스킨십을 하는 것이 온라인상을 통해 퍼지며 온갖 조롱을 받은 것인데요. 이에 배용준의 절친인 박진영이 나서서 분노를 표했습니다. 박진영은 제 친구 용준이와 수진 양의 결혼식 피로연에서 촬영된 사적인 동영상이 불법적으로 유포되어 희화되고 있습니다. 이 일로 신혼부부는 신혼여행 중에 심한 상처를 받고 고통스러워하는데 많은 분들이 문제 제기는커녕 확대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은 피로연 마지막에 제가 축가로 불러주었던 노래를 다시 틀고 벌칙을 시킨 장면입니다. 라며 분노했습니다. 결혼 이듬해에 아들을 낳고 3년차에 딸을 낳으며 별탈 없이 결혼 생활이 이어지는가 했지만 특혜 논란이 일어납니다. 2017년 배용준과 박수진 부부가 첫째 출산 당시 병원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연예인 특혜를 누렸다는 논란으로 구설에 오른 것인데요. 이 논란이 커지며 배용준과 박수진이 이혼했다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었죠. 이는 한 네티즌이 병원과 관련하여 자신의 억울한 부분을 이야기하던 중 배우 배용준, 박수진도 편의를 봐주더라 서운하다는 내용을 카페를 통해서 올리면서 시작했습니다. 박수진이 특혜를 받았다는 말이 퍼졌고 논란이 커지자 해당 글을 게시했던 누리꾼은 병원 관리 소홀 책임이라며 그런 의도의 글이 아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해당 글에는 감염이 우려되는 중환자실에서 박수진이 도넛을 사들고 가 간호사들에게 나눠주고 친정 부모와 매니저가 수시로 중환자실에 출입했다는 내용이 쓰여 있었습니다. 이어 연예인 첫 아기가 29주 때 인큐베이터에 들어갈 때 박수진이 새치기를 해 순서대로 못 들어간 아이가 잘못됐다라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이에 박수진은 최초 인큐베이터 새치기에 대해서는 루머라고 해명하며 조산으로 인해 판단이 흐려졌다면서 자필 사과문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병원인 삼성병원 측은 연예인 특혜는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박수진이 자신이 광고하는 기저귀를 들고 산후조리원에서 찍은 인증사진이 재조명되며 더욱 비판을 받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계속해서 커져만 갔고 특혜 의혹에 대해 청와대 국민청원도 진행되었습니다. 이 논란 이후로 모든 활동을 중단하였다가 3년 만에 본인 SNS에 게시물을 올려 근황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대중들의 반응은 좋지 못하였고 댓글을 다 막아놓고 게시물을 올린 게 알려져서 대부분은 싸늘한 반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국 사실상 은퇴를 하고 하와이에서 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좋은 소식으로만 두 사람의 이름이 다시 전해지길 바라겠습니다.